이천이십사 년 칠월 유명 트로트 가수 강혜연이 서울 도심의 사십오억 원 상당 새 펜트하우스에 입주했다. 이것은 새 집일 뿐만 아니라 그녀와 그녀의 가족 사이의 성공과 지속적인 사랑의 상징이기도 합니다. 이 삼 층짜리 펜트하우스는 넓은 거실과 주방, 침실 다섯 개, 욕실 네 개를 갖추고 있지만 가장 큰 매력은 서울의 전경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옥상 테라스다. 강혜연과 부모님은 종종 다양한 나무로 장식된 옥상 테라스에서 아침 식사를 즐기며 자연과 도시성이 어우러진 특별한 공간을 연출한다. 현대적인 가구와 세련된 장식도 집의 가치를 높여 그녀에게 이상적인 생활 환경을 조성합니다. 이 펜트하우스는 단순히 사는 곳을 넘어 강혜연의 예술에 영감을 주는 곳이기도 합니다. 넓은 거실과 바람이 잘 통하는 테라스는 그녀가 자주 음악에 대해 생각하고 새로운 가사를 작곡하는 곳이다. 현대적인 녹음 스튜디오도 집에 설치되어 필요할 때마다 음악 작업을 할 수 있었습니다. 이 집에서 강혜연은 팬들에게 더욱 멋진 음악 작품을 선사하기 위해 창의력과 영감을 찾는다. 강혜연은 어릴 때부터 가수를 꿈꿨고 그 꿈을 이루기 위해 늘 노력해왔다. 그녀가 지금의 위치에 오르는 데에는 부모님의 끊임없는 지지와 사랑이 있었습니다. 그녀는 이 펜트하우스로 이사하는 것이 부모님을 위한 작은 선물이자 모든 지원과 격려에 대한 감사의 표시라고 생각합니다. 새 집에서 강혜연과 부모님은 아름다운 추억을 많이 만들었습니다. 바쁜 일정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항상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을 소중히 여기며 그것이 가장 큰 영감의 원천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번에는 그녀가 가족의 감정을 깊이 반영하여 더욱 현실적이고 감동적인 음악 작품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. 강혜연의 칠월 수입은 공연, 방송 출연, 광고, 유튜브 채널 등을 통해 상당한 금액을 벌어들인 것으로 나타났다. 한 달 평균 오 회 정도의 공연과 행사에 참여하는데 공연당 비용은 이천만 원 정도, 칠월 공연 수입 추정액은 오천만 원 정도다. 이 밖에도 방송과 음악방송에도 출연해 평균 출연료가 오백만 원 안팎으로 칠월 총 수입은 이천만 원에 이르렀다. 강혜연은 지난 칠월 약 이억 원의 광고 수입을 올리는 등 수많은 브랜드의 얼굴이기도 하다. 그녀는 또한 상품 판매 및 기타 활동으로 월 오천만 원 정도의 추가 수입을 얻습니다. 이에 따라 강혜연의 칠월 한 달간 공연, 방송, 광고, 유튜브 등 수입원으로 벌어들인 수입은 삼억 삼천만 원으로 추산된다. 그녀의 성공은 끊임없는 노력과 가족의 지원의 결과입니다. 이번 새 집에서 강혜연은 예술적 영감을 얻었을 뿐만 아니라 팬들과 소통할 수 있는 기회도 만들었다. 앞으로도 그녀는 음악과 활동을 통해 팬들에게 더 많은 즐거움과 감동을 선사할 예정이다.
이 펜트하우스는 생활 공간일 뿐만 아니라 그녀의 창의력과 영감을 키워주는 공간이기도 합니다. 더 큰 성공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노력하는 강혜연의 앞날이 기대된다. 팬들은 확실히 그녀의 새로운 성과에 대해 자랑스러워하고 흥분할 것입니다. 강혜연은 새 집에서 다양한 활동을 계획하고 있으며 팬들에게 더욱 멋진 음악 경험을 선사할 예정이다. 그녀는 앞으로 더 많은 성공을 거두기 위해 계속해서 가족의 사랑과 지원에 의지할 것입니다.